안녕하세요. 좀비 바이러스가 왔어요. 일단은 미주 포켓은 이렇게 싸놨거든요. 아, 진짜 갑자기 된 일이라 너무 깜짝 놀랐네요. 나는 이렇게 펴주고 또 제일 중요한 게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심지어 우리 엄마도 아빠 되게 예뻐.
또 이것은 또 미안.
생각해봐. 그 옛날 때
또
남편 사무실 차려줘. 차 뽑아줘.
이건 면이거든요.
매일
또 이거 면 만들면 진짜 면돼요.
생각해봐.
3년 전에 의자. 이렇게 면까지 챙겨줬으면 일단 닫고요. 자, 포장할게요.
우리 엄마가
좀비 사태 저번에 택배가 왔어요.
나가 세상이었어.
좀비 사태가 아니라 좀비 사태에는 그때가 진짜 좀비 사태예요.
진짜 못했어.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우리 엄마 시집살이 진짜 생각도 못했다. 너무 귀한 며느님이 왔지.
자, 그러면은 일단은 포장지 이렇게 챙겼고, 이거는 물 하면 돼요.
엄마는 할머니한테 엄마가 1년에 엄마가 따로 있으니까 엄마 엄마 했지. 어어어 할머니가 엄마 예뻐하고 우리 엄마는 또 할머니 엄마처럼 우리 엄마가 그러니까 할머니 나한테 할머니지. 어 그분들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엄마가 거의 고아였거든. 그래서 약간 그 엄마의 애정을 막 우리 할머니한테 시엄마한테 이렇게 받은 게 있어. 응. 집도 엄청 가까이 살았어. 걸어서 30초면 집이었으니까.
자, 근데 또 좀비 사태 쓸모는 이렇게 포장지가 좀 필요하거든요.
30초 걸어가면 할머니, 30초 걸어가면 우리 집, 우리 집이니까. 난 그리고 심지어 초등학교 때 할머니 엄마가 엄청
근데 이건 진짜 컨셉이 진짜 같죠? 컨셉이 진짜예요. 돼요.
가려서 저렇게 먹고 문어가
챙기고 이것도 챙길게요.
문어는 부모라도 돌아다녀야 내가 맞다. 부모도 이런 말을 잘해.
챙길게요.
왜냐면 그 부모가 우리 큰 소리 같은
자, 이제 배달할게요. 자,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